음, 음. 아! 아! 잘했어.
어떻게 구워 사는 거야?
예, 저는 잘 자라고 아무 얘기나 해줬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얘기, 신,
예, 이 섬에 신이 있다고. 아, 예, 그 여신이라는 게 있으니까. 맞아! 잘했어.
그거를 믿어.
순호잖아요.
또라이가 괜히 또라이가 아니죠.
그럼 그걸 시켰다 그러면 배를 고칠 수 있다는 얘기야.
대단하신데요? 와, 나도 거기까지 생각 못 해봤는데 그럴 수도 있겠. 아, 그죠. 지금 순호가 여신한테 흠뻑 빠져 있으니까 여신을 위해서는 막 저, 저 배도 고치고 막 뭐든지 다 할 거 아닙니까? 그치?
잘 됐다. 나도 아주 헷갈리는 게 조금 있었는데 만약에 저 류순호랑 친구가 도와주기만 한다면, 그려주기만 한다면 배, 배 고치는 게 훨씬 일찍 끝날 수도 있겠는걸?
그렇단 말이지.
아, 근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무수기 문제.
그게 저 혼자 맞장구 치는 걸로는 얼마 못 갈 거란 말이죠.
그러면 다 같이 맞장구라도 치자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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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아, 그죠. 우리 다 여신이 보인다고만 하면 순호도 더 이상 우리를 경계하지 않을 거란 말이죠. 진짜 현명하신데요?
현명 그 자체이십니다.
내가 좀 그렇지.
역시 역시 상위도 충무공의 전술을 알고 계시는군요.
설마 그 전술?
노량 해제 때부터 내려오던 장군님이 살아계신데
작전!
그 옛날 위대하신 장군 하나 살았네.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던 모두의 존경과 사랑을 받았던
영웅 중에 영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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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웅.
장군은 죽을 때도 나라만을 위했네.
전하, 내 나라,
심장에 박힌 화살을 감추고 힘겹게 말했네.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실감난다.
부하들 눈물로 장군을 보내며 기꺼이 마지막 명령을 따랐네.
장군님이 살아계셔. 아, 아, 아.
죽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전투를 지휘하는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켰네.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그들은 그렇게
얻었네.
정말 이 방법이 승산이 있을 것 같니?
물론 쉽지는 않겠죠. 고도로 훈련된 정예 병력이 아니면요. 바로 상위 같은 분 말입니다. 냉철한 판단력, 끈질긴 인내심.
뻔뻔한 연기력,
섬세한 감수성. 내가 그리운 건 그대일까 그때일까?
많은 것이 필요하지, 모든 것이 중요하지.
해보자!
예!
결정하시갑니까?
달리 방법이 없잖니! 없어도 멀쩡히 살아있는 것처럼
살아서 우리랑 함께 있는 것처럼
모두들 끝까지 비밀을 지켰네. 그들은 그렇게
승리를 얻었네. 모이라 집합!